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BMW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오롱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코오롱 모터스 고객님들을 위해 준비한 프리미엄 행사에 대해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코오롱 모터스와 우국원 작가가 함께하는 BMW commissioning art 프로젝트 2탄으로 우국원 아트 전시 행사를 진행합니다. 코오롱 모터스 BMW 삼성 전시장에서 진행하는 이번 전시는 오는 3월 19일부터 4월 13일까지 매일 10시부터 19시까지 진행됩니다. 더불어 고객님들이 작품을 보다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도록 작품 해설 도슨트 프로그램을 매주 토요일에 진행하며 우국원 작가의 드로잉이 그려진 한정판 에코백 증정 행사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우국원 작가는 최근 미술시장에서 가장 트렌디하며 핫한 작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국원 작가는 멋진 색감과 독특한 표현 기법, 시대 이야기와 현상을 담고 있는 작품들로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MZ가 가장 사랑하는 예술작가 우국원과 함께 Joyful Experience라는 주제의 미공개 신작을 고객들 앞에 최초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친환경 모빌리티를 통해 쇄신을 도모하는 코오롱모터스와 우국원 작가의 지향 가치가 공유된 이번 전시회는 고객과 감성 소통을 도모하는 한편 한정판으로 제작된 20개의 판화 작품을 전시 후 기부를 통해 사회공헌 활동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미래 모빌리티의 비전에 대해 고객들과 공감할 수 있는 특별한 행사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코오롱 모터스는 브랜드에 대한 다채로운 고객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우면산 자연 속 차분하면서도 역동적인 공간에 BMW VIP 고객님들을 모십니다. 럭셔리한 쉼을 선사하는 하이디하우스의 프리미엄 웰니스 프로그램에 코오롱 모터스 VIP 고객님을 모시는 이벤트입니다. 기간은 3월 9일부터 3월 24일까지이며 당첨자 발표는 3월 29일 개별 안내 예정입니다. 대상은 더 7, 더 8, 더 X7, 더 iX 모델을 BMW 코오롱 모터스에서 구매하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 1인 회원권을 10분께 증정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내 온라인 링크를 통한 이벤트 참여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연 친화적인 환경과 과학적 운동 시스템이 결합된 피트니스를 포함해 유럽 테마의 12가지 스파와 5가지 사우나, 실내 및 실외 수영장, 요가 스튜디오, 필라테스 및 스피닝, 스프린 골프 연습장, 건강음료와 지중해식 식단을 즐길 수 있는 카페와 레스토랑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모든 것을 한 번에 만나볼 수 있는 곳이죠. 프리미엄 브랜드 BMW와 함께 나를 위한 온전한 쉼을 선사하는 고품격 공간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오롱 모터스 이벤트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